비유하자면 계단으로 내려온 게 아니라 엘리베이터 줄이 끊어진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떨어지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감사합니다 코코님. 그치, 60만원도 수익이지. 익절은 씨 언제나 옳다. 사나이 노엘 여기서 매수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679.00 매수. 10분봉에서 일단 마디값을 지지받는 모습이 보여서 진입을 했습니다.
사나이 귀쟁이 쫄리니까 구경.
여기서 진입은 사나이만 가능합니다. 귀쟁이님 구경만 하세요. 앞에 사나이 빼고. <laughs> 어라? 씨, 그런데 내 수익 다 어디 갔지? <laughs> 괜찮아 씨. 난 길게 볼 거니까. 원경님 안 오시나? 매수 파티면 빨리 와야 할 텐데. 그래야 덜 외로운데. 같이 처물리고 싶다.
주말 잘 보내셨나요? 저는 여인들의 천국에 있다 왔어요. <laughs>
아이고 고생하셨어. 여인의 천국에서 2일을 보냈습니다. 아이고야. 근데 왜 부럽지가 않지 그게.
자, 모두 집중! 지금은 오이평선이 짝꿍댕이를 보여줬어요. 이거 중요합니다.
오늘 쿠쿠님 view 좀 괜찮은 것 같은데 리딩고?
푸하하, 그저 웃지요.
이랬다니 나도 언제 꿀 빨아. 그냥 웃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욕하는 거 아니에요? 이 새끼 또 지랄이다 하면서, 이 새끼 또 어디서 약을 파냐면서. 몰라도 겁이 나는 게 어느 정도 상승을 좀 해줬다 싶지만 그래도 아직 등락률은 마이너스 0.8%가 넘으니까 시가랑 고가도 얼마 차이도 안 나고, 이러면 일본 기준으로 볼 땐 매수가 없었다라고 밖에 설명할 수가 없어서 그게 좀 찝찝하네요. 매수로 수익 중인데도 말이죠. 오케이, 여기까지. 저는 일단은 요 자리까지만 보겠습니다. 아따 겁나 맛있네. 그래 이 맛인 거지, 이 맛. 아따 진짜 나사장 잘 먹었어. 나사장 덕분에 오늘도 양치 두 번 하게 생겼네. 잠자기 전에 이거 양치 안 하면 이거 이빨 이거 다 썩습니다. 아따 존나 다네. 이 맛 아닙니까? 매도 추세 같으면서 딱 들어갔을 때 그 자리가 역시 변곡 자리였고, 그 자리를 칼같이 딱, 야생마처럼 하이에나 새끼처럼.
저 오늘 8번 매매했는데 다 익절했어요.
오늘 뭐 들어가면 수익이시네. 월천님 리딩고? 나 오늘 꿀 빨고 싶은데 꿀벌이 될 테야. 시윙. 사나이 노엘 이어서 매도 한번 더 가겠습니다. 706.00 매도. 10분봉 기준으로 768에 저항이 있어서 1차 진입을 했습니다. 마디값을 계속 넘어가 버리면 손절을 할 거고요. 크게 빠른 속도가 아니라면 추매를 붙어서 수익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A few moments later.
아하, 100만원에 만족을 해야 되나.
자, 익절하고요. 일단 장비를 재점검해 보겠습니다.
장비를 정지합니다.
아, 100만원 됐을 때 익절했을걸. 아이고, 나 사장 이 새끼 오늘 왜 이러냐. 자, 선하이 노엘 매도 다시 한번 들어가 볼게요. 25,753.00 매도. 자, 지금 5분봉에서 경고 캔들이 출현을 자꾸 해서 진입을 했습니다. 자, 잠깐 강하게 눌러줄 수 있을지. 오케이, 200만원 익절. 아따, 이거거든. 이걸 노렸어요, 이거를. 와. 자, 지금 정리했던 이유가요, 바로 밑에 지금 지지가 너무 많아서 빠르게 내려면 또 빠르게 튕길 수가 있어요. 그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This is Sparta!
이 꼬라지 날 것 같아서 정리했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보시면 급하게 매도로 빠졌는데 반대로 반등도 굉장히 빠른 구조죠. 왜 그러냐면 급락은 천천히 파는 시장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이런 하락은 분할 매도가 아니라 뭐 손절, 뭐 강제 청산, 뭐 공포 매도, 이게 한 번에 터져 움직인 거지. 비유하자면 계단으로 내려온 게 아니라 엘리베이터 줄이 끊어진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떨어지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팔 사람을 한 번에 다 써버린 거와 같아요. 그 다음 순간부터는요, 지금처럼 시장은 이렇게 바뀝니다. 더 팔 사람은 없고 사야 하는 사람만 남은 상태가 되는데 여기서부터는 반등이 빨라져요. 정리해보면 급락 후 빠른 반등은 좋아서 오르는 게 아니라 팔 사람이 없어서 튀는 구조다. 그래서 이런 반등은 항상 빠르고 날카롭고 짧습니다. 이건 내린다고 생각 없이 매도 타면 조상님이랑 하이파이브 하러 가는 게요. 항상 천천히 릴렉스 하자고요. 5, 4, 3, 2, 1. 본장 스타트.